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 크리에이터 지엔케이입니다. 아, 오늘 이야기 해볼 것은요, 이 카스크 미스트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제가 한 이제 한 이 주 정도 전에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구매 사유는 제 뒤에 보이시는 이 미쿠 자전거를 티티차로 변화시킴에 따라서 헬멧도 tt 헬멧을 쓰면은 조금 더 내가 빨라질 수 있지 않을까. 여러분들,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타임 트라이얼, 이 타임 트라이얼 뭡니까? 시간 경쟁 아닙니까? 그래서 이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리려고 일단 이런 헬멧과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고요. 일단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헬멧의 이름은 카스크 미스트랄이고요. 이제 카스크에 있는 tt 헬멧이 이제 밤비노, 카스크 밤비노랑 이제 미스트랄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이제 미스트랄이 좀 더 이제 트라이애슬론용으로 이제 좀 더 특화가 되어 있는 헬멧이고, 밤비노가 좀 더 이제 좀 트랙 경기라던가 아니면 일반적인 TT 경기에 좀 더 특화가 되어 있는 그런 헬멧인데요. 어, 저는 일단 미스트랄을 구매를 했고요. 저는 이제 트랙 경기나 이런 경기보다는 좀 더 장거리에 이제 좀 초점을 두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런 헬멧을 일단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이 헬멧을 사고 나서 이제 그 카스크 밤비노를 이제 호유님이 가져오셔가지고 한번 써봤는데요. 제가 밤비노를 샀으면 굉장히 후회할 뻔했다. 이 미스트랄과 밤비노가 같은 M 사이즈인데 그 좀 착용감이 좀 많이 다르고요. 그리고 양쪽 여기 귀 이쪽 부분이 미스트랄이 좀 더 넓고, 그러니까 미스트랄이 조금 더 살짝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더 아시안 핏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제 두상에는 밤비노가 들어가지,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쓰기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 미스트랄을 선택했고, 앞에 있는 바이저는 얘는 라지 사이즈 바이저고요. 이 친구는 M 사이즈 바이저입니다. 그래서 둘이 핏이 좀 다르고 크기가 라지 사이즈가 좀 더 길어요, 상하로. 그래서 라지 사이즈가 좀 더 이 볼에 눌리는 감이 좀 더 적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제 얘기를 드릴 게 이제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다 그랬잖아요. 일단 제가 이렇게 헬멧이 이렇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어, 작년에 이제 처음 가져왔던 이제 카스크 프로톤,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헬멧이고 거의 그냥 뭐 밀리언 셀러 정도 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유행을 많이 타고 지금까지도 뭐 여전히 잘 팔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쓰시는 카스크 프로톤입니다. 요거는 이제 어 약간 올라운드 헬멧이고 크리스 프룸이 많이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친숙한 헬멧일 거예요. 그래서 어, 통기성도 이제 굉장히 좋고요. 무게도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고, 근데 이제 어, 유토피아랑 이제 그 밑에 있는 그 누구냐, 아무튼 자막으로 깔아드릴게요. 아무튼 그 친구가 새로 나오면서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좀 그 중간에 머물러 있는 그런 친구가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되었어요, 프로톤이. 근데 그 오래된 시간에도 불구하고 정말 아직까지도 이 미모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헬멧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가져왔던 게 작년에 가져왔던 또 유토피아입니다. 카스크 유토피아인데요. 이것도 똑같이 다 M 사이즈고요. 근데 이제 어 제가 느끼는 상으로는 프로톤이 제일 작은 느낌이고요. 그 다음에 유토피아는 이제 딱 제 두상에 맞는 그런 사이즈. 그리고 미스트랄은 tt 헬멧이라 조금 작습니다, 유토피아보다는. 근데 그 두상에 들어가는 느낌은 유토피아랑 이제 이 프로 미스트랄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유토피아는 이제 에어로 헬멧 스타일입니다. 이제 통기 구멍이 프로톤보다 훨씬 더 적고요. 그리고 무게도 살짝 더 무거운데 어, 느낌상인가요? 무게가 이백십육 그램, 이백십오 그램인가 그렇고요. 유토피아는 이백칠십 그램이에요. 약간 한 오십 그램 정도 더 무거운 편입니다. 그래서 어, 유토피아가 좀 더 aerodynamic하고 좀 더 이제 좀 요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쓰죠. 요즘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쓰시고 저도 이제 주력 헬멧으로 제일 많이 쓰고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제일 이쁘고 이제 굉장히 무난하고 통기성도 그렇게 뭐 나쁜 편이 아니라서요. 그렇게 이걸 쓰고 덥다는 느낌을 그렇게 크게 받아본 적이 없어요. 이번 달에 구매했던 미스트랄, 요거는 이제 통기구멍이라는 게 이제 여기 이 송충이 여섯 마리가 기어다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바이저까지 달려있어서 어, 눈 쪽으로 들어가는 바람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이제 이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이 우동사리를 뜨겁게 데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제가 이 헬멧을 쓰고 이제 몇 번 달려봤는데 확실히 그 빠르다는 느낌이 들어요. 이제 이 자전거가 처음 탔을 때도 이제 평지에서 뭐 uphill에서는 개처발리긴 하지만 이제 평지에서는 확실히 어 자전거가 굉장히 그, 그 바람을 찍고 날아가는 그런 느낌도 들고, 옆에 있는 다른 분들이랑 같이 가면은 이제 저 혼자만 이제 히히 헤헤 막 이러면서 가는데 이제 다른 분들은 헤헤 막 이러면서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. 아무튼 어 유토피아보다 이 모자가 좀 더 덥습니다. 예, 아무튼 그렇고요. 그래서 이제 이 미스트랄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봤어요. 이제 헬멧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정밀하게 뭐 몇 와트가 몇 와트가 된다 막 이런 걸로 막 해놓은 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냥 tt 헬멧이랑 뭐 에어로 헬멧 이렇게 같이 이제 데이터를 만들어 놓은 사이트가 있었는데요. 거기가 이제 구글에 치시면 나오는 이제 사이클링 위클리라고 이제 좀 어, 해외에서는 꽤 유명한 그런 사이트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밑에 육십 분 동안 이십오 마일을 달렸을 때 이제 평균 파워가 이제 타임 트라이얼 헬멧을 낄 때는 이백사십일 점 오 와트, 그리고 로드 헬멧, 일반 로드 헬멧은 이제 이백오십 와트라고 이제 나와 있네요. 보통 한 십 와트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어, standard road helmet이라고 하니까요. 이게 정확하게 어떤 헬멧인지 영상을 보면 나오겠지만, 어, 자, 헬멧은 아마 둘 다 레이저 헬멧인 것 같아요. 이게 정확히 지금 어디 건지 잘 안 보이는데, 자, 이십오 마일은 대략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이제 그럼 평속 사십이란 얘기겠죠. 저희의 비루한 엔진으로는 사십 킬로미터 평속 사십이 나오기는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냥 이 제일 밑에 있는 값을 볼게요. 위에 있는 건 이제 평속 한 사십오, 오십 이렇게 되는데요. 아무튼 저희는 사십 킬로미터 값만 보겠습니다. 지금 구 점 아, 팔 점 오 와트 차이가 나네요. 팔 점 오 와트 정도면요, 저번에 호요님이 이제 유튜브 커뮤니티에다 올리신 게 있는데, 이제 그 일반 에어로 저지와 이제 스킨 슈트에 대한 차이를 올려주신 게 있었어요. 자, 레이스용 저지 플러스 빕 조합과 에어로 슈트의 차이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 퍼 아워에서 사 점 오에서 오 와트 정도 차이인데, 로드용 저지랑 빕을 입은 거랑 이제 에어로 슈트를 입은 것보다 더 많은 차이가 이 헬멧에서 차이가 난다고 볼 수도 있어요. 이제 헬멧마다 차이는 굉장히 많이 있겠죠, 물론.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당연히 뭐 객관적인 정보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대충 나는 이 헬멧을 샀으니까 지금 자랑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이제 뭐 한 십 와트 정도를 올리기에는 사실, 어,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이제 고기도 열심히 먹고 이제 다이어트도 열심히 해서 이제 다리를 뿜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켜야지 십 와트를 열심히 올릴 수 있는데, 이제 이 헬멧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시속 사십 킬로미터 퍼 아워에서 십 키, 아, 십 와트 정도를 절약할 수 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속도를 돈으로 살 수 있다. 이 말은 뭐냐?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다랑 같은 말이 됩니다. 타임 트라이얼이니깐요. 시간을 돈으로 사는 방법. 여러분들 카스크 미스트랄 하나 구매하시면서, 어, 요 바이저 하나에 굉장히 높은 가격을 자랑하고요. 어쨌든 이 헬멧의 가격은 단돈 오십오만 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헬멧을, 어, 제 돈으로 구입을 했고요. 그래서 쓰고 있는 중인데 요즘 날씨가 아주 우라지게 덥죠. 비가 좀 오긴 하는데 그래도 덥습니다. 아무튼 또 이 우라지게 더운 날씨 속에서 이 헬멧을 제가 쓰고 한번 낮에 나갔다 왔는데요. 그날 이제, 어, 중원씨를 봤어요. 중원씨는, 어, 이거 같은 모델을 쓰고 오시더라고요. 색깔도 같은 거. 어, 아, 저분들은 저런 거 쓰는데 왜 난 이런 거 쓰고 와가지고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나. 이 뇌가 말 그대로 철철 익어가는 느낌이 나고 그 구역질이 날 정도로 체온이 올라가서 이, 어, 낮에는 요즘 쓰질 않아요. 밤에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스모크 이 미러 바이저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, 아직까지. 그래서 <laughs> 참 사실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요. 아무튼 좀 날씨가 좀 시원해지는 가을철이 되면은 이제 요 친구도 쓸 날이 오겠죠? 그럼 그때까지, 어, 저는 이 헬멧을 밤에만 쓰면서 한번 천천히 제 기록을 향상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시간을 돈으로 사는 방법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를 해보시고요. 이렇게 자전거 나는데 재밌게 맞춰보시고, 음, 그렇다고 해서 티티차를 사라는 건 아니에요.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요. 아무튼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오늘 영상은 제가 이 헬멧 샀다고 자랑하는 영상이니깐요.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!